대충 이렇게 따져요. 이렇게만 따진 상태로 그냥 그냥 잘라요. 그냥 잘라봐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 초록색 부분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면 하 저는 좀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은 포기 제거 끝. 확인을 해줄게요. 파가 많이 들어가요 맛있다. 이제 토마토도 넣어줬고요. 그사이에 계란을 추가했습니다. 한쪽에는 고기도 구워주세요. 중간면 분석기로 한쪽 층씩 섞어서 이제 섞어주세요.